뭐 근거는 충분하긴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아타칸을 설계하는 근거는 충분했어. 왜냐면 레넥톤이 지금 보시면 top을 밀고 있죠. top을 밀고 바로 텔을 찍거든요. 그래서 웨이브를 박는 상태로 텔을 찍고 지금 아타칸 쪽 시야를 이제 같이 먹으러 나간단 말이야. 그래서 아지르의 디피에스를 이용해서 아타칸 친 다음에 들어오는 애들 그냥 쑤셔서 죽여버리겠다라는 그건데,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이거를 뚫고 들어와야 되는 조합이란 말이야. 괜찮아요. 설계 자체는 괜찮았어. 근데 지금 문제가 여기서 바루스 궁극기를 맞았는데 레넥톤 옆에 있어가지고 이 사슬을 맞아버려요. 이 사슬 맞으면 이게 바루스 보시면 이 해골 표시 세 개 보여요? 이 해골 표시 세 개가 바루스 더블유 삼 스택이라는 소리거든? 그래서 이게 삼 스택 터지면 그냥 데미지가 뒤지게 아파요. 피가 삼천에서 갑자기 천까지 떨어져 버려. 근데 이게 아타칸을 치는 쪽에서는 굉장히 불리하게 갈 수밖에 없는 게, 아타칸이 이 유저들 때리면은 그 스탯 감소 버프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원래 바루스 데미지가 이렇게 세지가 않아. 그래서 진짜 딜이 말도 안 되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아타칸 치는 쪽은 항상 그 불리함을 안고 치는 거란 말이야. 어, 아타칸에서 사고가 많이 나는 이유가 진짜 이런 것 때문이야. 아타칸을 치는 쪽은 한 오천 골드 뒤지고 있는 한타나 마찬가지야. 이거 풀 스택 쌓이면 이게 방마방 엄청 많이 까이거든. 그리고 애초에 지금 레넥톤도 피가 이 정도가 아니고 원래 한 이천 정도 더 있어야 돼요, 피가. 그러면은 좀 더 이제 비비면서 아지르랑 한타를 할 수 있었는데 좀 레넥톤이 바루스 궁 맞고 피를 너무 빠진 게 좀 패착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, 이거는.
그리고 이번엔 싸움터를 젠지가 한번
자, 아지르가 계속 딜링 해주고 마오카이 궁 들어오면서 미카엘 빠졌고,
지금 대전에 맞서 좀 쉽게 빠졌어요.
근데 먹긴 먹었는데 와, 와, 어, 잘 싸웠네 지금.
좋아 아지르가 때리긴 때리는데 아지르가 때리긴 때리는데 아지르가 부족한데요. 아, 부족해요.
음.
이러면.